네, 저희 하이라이트가 완전체로 처음 아는형님에 나오게 됐는데요.
22일 유튜브 채널 아는 형님에서는 이번 주 토요일 방송에 나오는 하이라이트 소개 영상을 올렸습니다. 11분가량의 이 영상은 아직 아는형님 방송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떡밥 영상이었습니다. 그 후 네이버 TV에도 같은 영상이 올라왔으며 팬들은 나노 단위로 짤을 생성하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렇게 즐겁기만 하던 팬들 사이에서 네이버가 눈치가 없다, 네이버가 잘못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 아는 형님을 검색한 후 회차 정보에 뜬 출연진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비스트라는 이름을 쓰지 못해 하이라이트로 바뀐 지 4년. 그러나 아직 비스트가 하이라이트라는 사실을 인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곤 하죠. 네이버가 아직 하이라이트를 비스트로 인지하고 있는 걸까요? 그에 반해 다음 포털 사이트는 하이라이트라고 제대로 이름 표기가 되어 있네요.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아는 형님은 오늘 24일 토요일 밤 9시 JTBC 채널에서 방송된다고 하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밤 9시 아는 형님의 저희 하이라이트가 전화를 왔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방사수!
본방사수!
예.